다낭 여행 중 가장 비싸게 준 호텔에서 이런 경험을 할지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큰맘 먹고 오십만 원 이상 주고 티아 웰니스 호텔에 숙박했는데요. 기대처럼 순탄하지는 않았어요. 처음 받은 방에 문제가 있었거든요. 지진이 났나 착각을 할 정도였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겪은 믿기 힘든 사건을 자세히 공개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호텔에 숙박하면서 알게 된 팁과 반전까지 모두 공유해 보겠습니다. 티아 웰니스 호텔을 처음 본 순간 저는 미묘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기대감이 너무 컸던 걸까요? 호텔의 규모가 제가 상상하던 곳보다 작았습니다. 직전에 묵었던 하얏트 리젠시 호텔은 절반 가격에 훨씬 규모가 컸거든요. 두 배가 비싼 호텔이 오히려 규모가 작으니 당황스러웠어요. 지금 생각해보니 복잡했던 첫인상이 그날 일어날 사건들의 전조 증상이었던 것 같기도 하네요. 실망한 부분도 있었지만요. 티아 웰니스 호텔의 체크인 과정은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굉장히 친절하고 세심한 배려가 돋보이더라고요. 체크인 대기를 입구에서 하지 않았고요. 직원분이 라운지까지 직접 안내해 주시더라고요. 편안한 소파에 앉아서 웰컴 드링크를 받았습니다. 웰컴 드링크도 특별했어요. 단순한 과일 음료가 아니었습니다. 눈앞에서 직접 차를 우려내 주시더라고요. 다도를 하시는 것처럼 차를 내리는 동작을 보는 재미도 있었습니다. 차를 마시고 있으니 마음도 편안해졌고요. 디테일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호텔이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차는 의외의 맛이었어요. 보통 은은한 향만 나는 차를 먹어봤는데요. 이건 설탕을 탄 듯 단맛이 나더라고요. 중간에 따로 뭘 넣진 않았는데요. 차의 잎 자체에 달달한 무언가가 들어가 있나 보더라고요. 직접 내려주는 서비스에 기분이 참 좋았습니다. 체크인이 끝나고 드디어 풀빌라로 들어섭니다. 객실에 들어서자마자 감탄이 나오더라고요. 내부 인테리어가 동남아 고급 리조트에 딱 맞게 아름답더라고요. 벽면을 통째로 감싸고 있는 유리 너머로 작은 정원과 수영장이 보였습니다. 그늘을 만들어주는 나무와 벽을 덮고 있는 덩쿨, 수영장과 썬베드까지 아주 멋스러웠어요. 객실에 들어설 당시가 하필 소나기가 오는 흐린 날씨였는데요. 비오는 날도 감성있고 잘 어울리는 풍경이더라고요. 침대는 가로로 상당히 넓고 베개도 겹겹이 여러 개 놓여 있었습니다. 캐노피 안에 침대가 있으니 로맨틱한 분위기가 나고 좋더라고요. 객실 내에 욕조도 있었습니다. 여기 가만히 들어가 있어도 힐링이 될 것 같고요. 수영을 하다가 추우면 몸을 따뜻하게 담궈도 좋겠더라고요. 특이한 것은 티비가 돌아가게 만들어져 있어요. 침대, 욕조 등 객실 어디서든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놀라웠던 것은 자동 변기였어요. 문을 열고 화장실에 들어가니 자동으로 변기 뚜껑이 열리더라고요. 나가면 알아서 물 내리고 닫히고요. 저는 이상하게 이런 거에 감동을 받아요. 아주 신기하고 재밌었습니다. 객실 내에 있는 수영장은 그리 크지 않아요. 깊이는 있으나 넓지 않아서 그냥 물놀이를 할 수 있는 정도입니다. 여기보다는 밖에 있는 공용 수영장에서 더 많이 놀게 되더라고요. 객실을 둘러보며 감탄하면서 영상을 찍고 있었는데요. 그 일이 벌어졌습니다. 갑자기 두두두두 소리가 나면서 건물이 흔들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깜짝 놀라 몸이 잠시 굳었는데요. 일단 지진인가 싶어서 밖으로 뛰쳐나왔어요.
근데 제 객실에서만 소리와 진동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내 객실 옥상으로 헬리콥터가 착륙을 하나 생각도 했어요. 객실 천장이 떨리고 달려있는 등이 휘청거렸거든요. 일단 호텔 측에 상황을 알리고 기다렸습니다. 직원분이 한번 왔다 가고요. 다음은 매니저로 보이는 분이 오시더라고요. 그때까지 진동과 소음이 작아졌다 커졌다 했는데요. 멈추진 않았습니다. 매니저님은 상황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건물에 롤러에 문제가 생겼다고 했죠. 어떤 구조인지 모르겠으나 롤러가 고장이 나면 그렇게 큰 소음과 진동이 전해지나 봐요. 현재 고치고 있는 중이고 오후 다섯 시면 괜찮아진다고 했습니다. 근데 좀 희한한 게, 그리고 방을 바꿔준다는 말이 없더라고요. 아직도 소리와 진동은 그대로이고 오후 다섯 시가 되려면 몇 시간이나 남았는데요. 제 반응을 살펴보듯이 가만히 있었습니다. 지금 이 방에서 오후 다섯 시까지는 있을 수 없다 한마디 하니까 곧바로 방을 새로 준비하겠다고 합니다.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으면 그냥 불안하게 그 방을 썼을까요? 저처럼 호텔에 가서 불편한 상황을 겪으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꼭 요구사항이나 불편했던 점을 말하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고민이 되는 문제이지만 역시 할 말은 하는 게 낫더라고요. 저는 이 사건으로 인해 late 체크아웃을 오후 여섯 시까지 받았습니다. 안 그래도 늦은 밤 비행기라 체크아웃하고 뭘 해야 하나 싶었는데요. 호텔에서 늦게까지 시간을 보낼 수 있었어요. 매니저님이 여행객들이 뭐가 필요한지 이미 알고 계시더라고요. 다낭에 새벽 비행기가 많아서 그런지 먼저 언제 비행기인지 물어보시고 late 체크아웃을 제안해 주셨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저도 별로 좋지 않은 사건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리조트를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 다음에 또 재방문 의사도 있어요. 추가 서비스를 받지 않았다면 이렇게 추천 리뷰 영상을 만들지 않았을 것 같아요. 리조트에 더 오래 머물면서 만족도가 높아졌고요. 더 잘 즐길 수 있는 팁들도 여러 개 생겼습니다. 팁들과 함께 뭐 때문에 큰 만족감을 느꼈는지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제대로 된 방에 짐을 풀고요. 한참 쉬고 나서 메인 수영장으로 갔습니다. 날이 흐려서 풍경은 예쁘지 않았어요. 대신 뜨거운 태양이 없으니 수영하기는 좋았습니다. 메인풀은 깊은 곳의 깊이가 일 점 칠 미터나 돼요. 성인 남성도 발이 닿기 힘들 정도인데요. 그래서인지 수영장에서 노는 사람들 대부분이 튜브나 구명조끼를 착용하고 있더라고요. 혹시 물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미리 수영 장비를 챙기시는 게 좋겠습니다. 저희는 암튜브를 가져갔습니다. 메인풀의 또 다른 매력은 바로 인피니티 풀이라는 점이에요. 수영장 바로 앞에 해변과 바다가 있는데요. 수영장 가운데서 해변을 바라보면 마치 바다와 이어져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이 덕분에 정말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인피니티 풀에서 사진이 잘 나오는 곳은 역시 가장 끝부분입니다. 근데 여기 수영장이 좋은 게 가장자리 부분에 수심이 깊어서 사람이 잘 안 오거든요. 바다와 수영장, 나만 있는 독사진을 찍기 제격이에요.
사람들이 많아 넓게 제대로 찍기 힘들었던 인피니티 풀 사진을 여기서 다 건질 수 있었습니다. 메인 수영장은 객실에 있는 것에 비해 상당히 넓어요. 깊은 곳에서도 수영을 잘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할 겁니다. 저도 여기서 놀았던 추억은 잊을 수가 없네요. 여러분도 티아 웰니스 호텔에 방문하신다면 꼭 메인풀에서 재밌게 놀고 인생샷도 남기시길 바랄게요. 수영을 하고 나서는 리조트를 전체적으로 돌아봤습니다. 하얏트 리젠시 리조트에 비하면 그리 크진 않지만 부대시설이 잘 갖춰져 있었습니다. 호텔 지하에는 당구대와 보드게임이 있고요. 닌텐도 게임기까지 있더라고요. 친구들이나 가족들끼리 취향에 따라 즐길 수 있겠습니다. 수영장이 보이는 헬스장도 있고요. 요가 클래스 등 리조트 내에서 하는 프로그램들도 있었습니다. 각종 프로그램은 예약을 세 시간 전까지 해야 됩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어느새 금방 저녁 시간이 되었습니다. 나가서 먹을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리조트 컨셉 자체가 웰빙이라 안에 있는 레스토랑이 건강한 맛이고 맛있진 않다는 리뷰를 봤었거든요. 결국 나가기는 멀고 귀찮아서 리조트 내에 있는 오션뷰 레스토랑이라는 곳을 갔습니다. 근데 여기가 의외로 정말 만족스러웠습니다. 웰빙이 아니라 그냥 맛있는 음식을 파는 레스토랑이더라고요. 다음날 점심에 또 가기도 했습니다. 오션뷰 레스토랑은 주로 해산물을 팔고요. 파스타나 버거도 있습니다. 그날 저녁엔 다양한 해산물을 모두 맛볼 수 있는 해산물 플래터와 버섯 크림 파스타를 시켰습니다. 먼저 버섯 크림 파스타가 나왔는데요. 꾸덕한 감칠맛이 많이 나고 정말 맛있더라고요. 여기서부터 웰빙 레스토랑에 대한 편견이 깨졌어요. 손에 꼽을 만한 파스타였습니다. 아내는 다낭에서 먹은 것 중에 제일 괜찮았다고 하더라고요. 다음은 해산물 플래터가 나왔습니다. 정말 푸짐했어요. 이 인분이라고 적혀 있었지만 세 명, 네 명이서 먹어도 괜찮겠더라고요. 가격대는 좀 있었지만 그만큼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레스토랑에 있는 해산물 요리를 전부 조금씩 맛볼 수 있었습니다. 다만 게는 딱딱한 껍질을 까야 해서 먹기 좀 불편합니다. 식사를 하고 있으니 자꾸 와인이나 다른 메뉴를 권하시더라고요. 다낭의 몇몇 레스토랑에서 똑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여기 문화인 것 같아요. 권하시는 와인을 시켰습니다. 당장 먹고 싶지는 않았는데요. 다 먹고 남은 것은 호텔로 들고 가 먹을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었어요. 식사가 끝나고 객실에서 기다리니 와인을 얼음 버켓에 넣어 가져다 주시더라고요. 자기 전에 객실에서 수영장을 보며 한 잔 더 할 수 있었습니다. 와인 맛은 잘 모르지만 그 분위기에 취해 나름 좋았어요. 마지막 남은 저녁 일정이 있습니다. 사실상 여기 리조트의 핵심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스파 마사지입니다. 투숙객들은 일 회는 무료로 마사지를 받을 수 있어요. 오십만 원 가량의 숙박료에 마사지가 포함되어 있다고 보면 됩니다. 돈을 내고 받으면 일 인 팔만 원 정도 되는 가격이더라고요. 이 인 마사지가 제공되니 총 십육만 원이에요. 그렇게 생각하니 숙박료가 그리 비싸지 않은 것도 같더라고요.
여러 날짜를 연박한다면 매 숙박마다 투숙객들에게 마사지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원하는 마사지 종류와 시간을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한 시간 이십 분짜리 마사지로 받았습니다. 한국에서 미리 저녁 여덟 시로 예약을 해놨어요. 원하는 시간에 마사지를 받기 위해서는 미리 예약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예약 양식을 이메일로 먼저 보내주니 작성해서 답신을 보내면 됩니다. 마사지실에 도착하니까 따뜻한 차를 주었는데요. 동시에 마사지 강도를 선택하는 설문지도 작성했어요. 이후에는 옷 갈아입고 마사지실로 들어갑니다. 전신 마사지를 신청해서 일회용 속옷을 입어야 했었는데요. 처음 입어봐서 좀 민망하더라고요. 이전에 다른 데서 받았던 마사지 강도가 좀 약했던 것 같아 강한 강도를 선택했습니다. 근데 여기는 진짜 강하게 하시더라고요. 마사지사 분이 온 힘을 다하는 게 느껴졌어요. 어찌나 힘을 강하게 주시는지 몸이 덜덜 떨릴 정도였습니다. 시원하긴 했지만 너무 고생하시는 것 같아 약간 미안할 정도였어요. 사실 그런 생각이 들 찰나에 깜빡 잠에 들어버렸습니다. 총 한 시간 이십 분짜리 마사지였는데요. 한 삼십 분 받다가 잠들어 버린 것 같아요. 나머지 시간은 기억도 나지 않습니다. 같이 받았던 아내 말을 들어보니까 코까지 골면서 잘 잤다고 하네요. 신나게 수영하고 밥까지 먹으면 마사지 받다가 자기 십상입니다. 이번에 받은 마사지의 유일한 단점이 바로 그것인 것 같아요. 너무 편안해서 잘 수도 있습니다. 마사지를 끝까지 잘 받은 아내는 정말 시원하고 만족스러웠다고 하더라고요. 어찌나 좋았던지 그 자리에서 다음날 마사지를 예약하고 갔습니다. 일반 다낭의 마사지에 비하면 비싸긴 하지만 그만한 돈값을 하는 것 같아요. 추천하는 마사지는 가장 첫 번째에 있는 딥 커넥션 마사지입니다. 스파가 끝나고 객실에서 와인을 좀 마시다가 잠들었어요. 다음날 아침이 되어 조식을 먹으러 갔는데요. 조식은 생각보다 훨씬 괜찮았습니다. 일단 테이블에 앉으면 메뉴를 하나 시킬 수 있어요. 일품 요리가 나와 그것과 함께 뷔페를 추가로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일품 요리로 연어 먹었는데요. 퀄리티가 상당히 좋았어요. 한 끼로 먹어도 손색 없는 메뉴였습니다. 뷔페식과 달리 갓 조리한 요리를 먹을 수 있으니 좋더라고요. 뷔페 음식도 나쁘지 않았어요. 일반적인 호텔 뷔페와는 좀 다른데요. 건강에 좋은 음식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쓰거나 밍밍한 맛이 나는 것들이 좀 있어요. 그렇다고 뷔페식 전체가 그런 것은 아니니까요. 보통의 호텔 뷔페와 같은 과일, 쌀국수, 햄, 치즈, 디저트 등 다 있습니다. 오히려 기본 뷔페에 건강에 좋은 음식들과 일품 요리가 하나 추가되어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인터넷에 있는 리뷰를 보면 조식에 대한 평이 좋지 않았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더라고요. 조식까지 포함해서 티아 웰니스 리조트에서 먹은 음식들 중에 후회되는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커피 맛도 정말 좋았어요. 베트남에 가신다면 신선한 열대 과일과 커피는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 원래는 조식까지 먹으면 곧 체크아웃을 하고 호텔을 나서는데요. 이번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late 체크아웃을 받아 오후 여섯 시까지 호텔에 있을 수 있었거든요. 새로 다시 체크인한 느낌으로 리조트를 즐기기 시작했어요. 오후가 다 되도록 해변에 가서 사진도 찍고요. 스파도 한번 더 받고 오션스 레스토랑에서 점심도 먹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좋았던 것 하나를 더 알려드릴게요. 하루 더 놀지 않았다면 모르고 놓칠 뻔한 곳인데요. 바로 비밀의 풀장입니다. 티아 웰니스 호텔에는 공용으로 쓸 수 있는 야외 수영장이 두 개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는 인피니티 풀이랑 폭포가 있는 비밀의 풀장이에요. 비밀의 풀장은 스파를 하는 로비를 통과해야 갈 수 있는 곳이에요. 발견하기 어려운 숨겨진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사람들의 발길이 뜸하더라고요. 하루 종일 여기서 수영하는 동안 아무도 보지 못했습니다. 이 풀장은 프라이빗함과 동시에 분위기도 정말 좋아요. 바로 폭포 소리 덕분인데요. 풀장 가운데에 인공 폭포가 설치되어 있어요. 리조트에서는 명상의 폭포라고도 하는데요. 물 떨어지는 소리가 배경으로 근사하게 들립니다. 덕분에 가만히만 있어도 절로 힐링이 되는 기분이에요. 여기 있는 썬베드에 누워 낮잠을 자니 천국이 따로 없었습니다. 여러분도 티아 웰니스 호텔에 가시게 되면 꼭 한 번쯤 비밀의 풀장에 들러보시길 추천드려요. 마치 나만 알고 있는 곳에서 여유를 즐기는 듯한 특별한 기분을 느낄 수 있어요. 지금까지 티아 웰니스 호텔의 장점에 대해 많이 얘기했는데요. 아무래도 완벽한 호텔은 없겠죠. 제가 느꼈던 단점 몇 가지와 함께 유용한 팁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객실 내 드라이기 성능이 좀 아쉬웠습니다. 고급 호텔인 만큼 파워풀한 드라이기를 기대했는데요. 막상 사용해보니 바람이 약해서 머리를 말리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드라이기를 챙겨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또 하나 불편한 썬베드가 있었어요. 호텔에 놓여있는 썬베드는 종류가 두 가지인데요. 등받이가 작은 것과 큰 것이 있어요. 등받이가 작은 것은 상체를 잘 받쳐주지 않아서 똑바로 누울 수가 없겠더라고요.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고 싶은 분들은 좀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등받이가 큰 것을 잘 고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티아 웰니스 호텔에 대한 제 경험과 느낌을 생생하게 전달해 드렸는데요. 티아 웰니스 호텔의 경험은 전반적으로 만족스러웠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객실의 진동 문제로 좀 당황스러웠는데요. 호텔 측의 서비스 덕분에 오히려 더 만족스러운 투숙이 됐어요. 풀빌라의 아름다움, 숨겨진 풀장의 고요함, 시원한 마사지, 그리고 맛있는 식사까지 이 모든 요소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져 잊지 못할 휴가를 선사했습니다. 휴양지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즐거움을 다 느낀 것 같아요. 특히 조용하고 프라이빗한 휴식을 원하는 분들에게 이 호텔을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스파, 조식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서 리조트 내에만 있어도 하루를 알차게 보낼 수 있는 곳입니다. 다낭 여행에서 갔었던 세 개의 호텔 중 마지막 세 번째 호텔 후기였습니다. 댓글에 바로 예약할 수 있는 링크를 남겨뒀으니 참고해 보시고요. 다음은 멋진 ocean view 숙소 후기가 올라올 예정입니다. 구독하시고 알짜배기 호텔 정보를 받아보세요. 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